안녕하세요, 크리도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모바일 레전드란 게임입니다. 이거 보니까 요즘 많이 하는 것 같아서 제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하죠. 닉네임부터 입력하라는군요. 닉네임은 크리도로 하겠습니다. 크리도. 지역을 선택하십시오. 지역은 한국으로 하고요. 다음에 성별은 남자로 하겠습니다. 레일라, 기본 수업을 마치면 영웅을 획득한다고 하는군요. 뭐야 이거. 오, 그래픽 좋은데? <clears throat> 게임 자체 그래픽이 아마 있을 건데 왜 안 나오지? 어? 나오는데? 잠깐만. 나오지? 아, 이거 잠깐만요.
영웅들과 계약을 맺고 전투에 합류하.
근데 잠깐만, 이렇게 해도 안 되고. 오케이, 됐다. 이거 사운드를 좀 설정했자. 오케이, 됐다. 끝없는 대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스테이지에서 모바 게임에 대한 기본 조작 방법 및 이해에 도움을 드릴 것입니다. 아, 준비되셨나요?
추천드리는 방법을 통해 전투를 진행하면 전투가 더 쉬워질 겁니다.
아, 오케이. 알겠어. 한번 해봅시다. 장비를 구입하고 전투를 시작하세요.
조이스틱을 움직여 영웅을 이동시키세요.
아, 장비 구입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롤처럼 목적지에 이동할 수 있고 약간 펜타스톰 느낌이네요.
적을 무찌르세요.
요즘 이제 모바일 게임들이 되게 그래픽이 화려해지면서 이런 종류의 이제 롤 기반, 그러니까 롤과 비슷한 형식의 게임들이 많이 많이 나오고 있죠.
좋습니다. 만음타 스킬을 사용해 단일 좋습니다. 공화사격 스킬을 사용해 좋습니다. 그 말을 영웅이 선물도 아주 좋습니다.
사실 이거의 모바일에서는 1타 게임은 펜타스톰인데, 펜타스톰 다음으로 또 이제 모바일 레전드가 광고도 많이 하고 해서 그런지 몰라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계속해서 앞으로 전진하세요. 아군의 포탑이 공격받고 있어요. 적들을 물리치세요. 대단합니다.
요렇게
영웅이 궁극기 파괴의 돌진은 적 영웅이 전장에 합류했습니다.
적영웅 등장. 그렇다면 여기서 궁극기 한번 써주시고 탁 하면은 퍼스트 블러드.
적 영웅을 물리치세요.
네, 완전 롤 다 따라했죠. <laughs> 롤 다 따라한 게임. 오케이. 총 쏘는 애구나, 얘는 기본적으로.
I will drive away the darkness.
나는 개인적으로 펜타스톰 길더가 진짜 재밌더라고.
Team destroyed a turret.
뭐라는 거니? 영어 쓰지 마. 나 한국 사람이야. 한국 사람.
적의 본진을 파괴하면 전투에서 승리합니다.
아, 넥서스를 파괴하면 승리한다.
조심하세요.
기본 적의는 롤이랑 똑같네요.
Victory!
빅토리. 좋습니다. 레벨 상승. 뭐 했다고 벌써? 좋아요.
We can do it.
레일라 획득. We can do it. 초급 수업을 성공적으로 통과하신 걸 축하드립니다.
이제 실전 연습입니다.
방금 배운 컨트롤 방법을 기억해주세요.
준비되셨나요?
그러면 이제 실전 수업을 배우러 가주세요. 오카이.
조자룡이 있네요. 삼국지 캐릭터는 어딜 가나 기본적으로 있어주면은 좋죠.
Welcome to Mobile Legends!
Welcome. 실전 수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케이.
전장은 세 개의 길로 나뉘어 이곳을 터치해 빠르게 추천 장비를 구입해보세요.
맵이 있고, 일단은 지금 지도가 어디 보자.
The battlefield. Smash them!
지도가 아니다. 여기 그냥 이렇게 해두자.
All troops deployed!
이렇게 해두는 게 낫겠다. 자, 가죠. 가보도록 합시다.
이곳을 터치해 장비 아이템을
일단 아이템 사고, 뭐냐 이거. 아, 요렇게 터치해서 뭐 할 수가 있다. 요거 누르고 갑시다.
원하는 길을 선택해 전진하세요.
자, 집중하고 일단은 mid로 가도록 하죠. 아, 근데 그래픽이 진짜 좋다.
Keep it up until you're as brilliant as me.
맨날 이거 녹스 이런 걸로만 하다가 이거 이렇게 하니까 진짜 장난 아니게 그래픽 좋네.
적의 포탑을 파괴하는 것이 현재 목표입니다.
이렇게 재밌는 게임, 이렇게 그래픽 좋은 게임들을 그렇게 똥 그래픽으로 했었으니.
An enemy has been slain!
좋아요. 계속해서 공격 지속적으로 주시고요. 좋아요.
Keep it up until you're as...
그럼 첫 번째 포탑 파괴했습니다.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쭉 가죠. 한국어 더빙이 있었으면 좋겠다. 더빙이 영어 더빙이라 좀 아쉽네요.
I will drive away the darkness.
뭐야, 그냥 막 돌진하는데? 저러다 죽는 거 아니냐?
You destroyed a turret! Executed.
죽은 거 같죠? <laughs> 아니, 너무 초보인데 저분?
잘하셨습니다.
초보라서 그냥 죽었나봐.
이 길 위의 모든 포탑을 파괴하였습니다.
아니면은 나 지금 뭐야, 컴퓨터랑 하고 있나? 요거 쏘고 요거 쏘고 도망가자. 때리고 도망, 때리고 도망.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Time to shine!
빠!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데마시아네 이거. 이거 데마시아. 촤. 촤!
I will drive away the darkness.
촤!
You have slain an enemy!
오케이, 처치합니다. 뭐야 저건 또. 일단은 여기 CS 먹어. minion 먹고
An enemy has been slain!
파! 아, 피하고 파! 자, 여기서 지속적으로 딜을 주고 평타만 해도 이길 것 같네. 이거는 애들이 좀 호구라 가지고 바보 애들이라서.
Killing spree! Turtle resurrecting soon.
또 오네. 어서 오고. 도망가자. 일단 도망 한번 가주자. 도망가면서 적당히 쏴주고 데마시아!
Time to shine!
그리고 파! 이제 평타, 이제 평타. Nice. 잡았어요. 아, 템 사야 되는구나. 내가 템을 안 사서 그렇구나. 템. 와, 돈 엄청 많네.
I will drive away the darkness.
좋았어. 이거 레벨업 해주고 올라가서 여기 탁, 탁, 탁.
You destroyed a turret!
mid 다 보겠다. 템 사고.
계속 전진하세요.
자, 이제 마무리입니다. 이제 이겼네요.
이 기세로 적의 본진까지 파괴해봅시다.
왜? 뭐가 뭐야? 뭐 이상한 거 있어?
오케이. Victory. 승리합니다. 그치. 트리스타나랑 럭스랑 짬뽕했죠. 원래 여러분 이렇게 되는 겁니다. 원본이 있으면 그 원본이랑 비슷하게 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이제 뭐야, 저거랑 저거랑 섞었네, 이렇게 가는 거지. 조자룡이다. 얘 신짜오 느낌 딱 나죠.
실전 연습이
빠른 대전 해봅시다. 자, 입장합니다. 영혼을 선택해주세요. 아, 약간 얘, 오, 사이보그? 브루노? 축구하는 애네? <laughs> 재밌겠다. 얘로 해볼게요. 공 차는 거 봐. 오, 멋있는데? 건드리면은 반응은 안 하네? 멋있다. 확인. 스킨도 있나? 확인한 거지, 나. 아, 확인했나 보다. 멋있는데, 이 친구? 그럼 축구공을 차가지고 상대를 맞추면은 이 공은 어떻게 되는 거야? <laughs> 탱커가 필요합니다. 아, 탱커가 필요한데 내가 궁수 같은 거, 원딜 같은 거 했는 것 같은데? 어우, 로저. 로저는, 어우, 가슴이 그냥, 와, 나도 저런 근육 갖고 싶었지, 한때는. 롤이요? 저는 롤 말파랑 나서스 많이 합니다.
Welcome to Mobile Legends!
요즘, 원래 처음에는 제가 제일 처음에 롤에서 했던 챔프가 나서스였거든요.
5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Smash them! All troops deployed!
친구들이 롤 겁나 못하니까 너는 CS나 먹으라고. 그래서 나서스를 했었는데 다 mid로 오네. bottom 가야겠다. 뭐야, 쟤 또 top으로 가네. 그러면 bottom 가자. 그렇게 나서스를 했었는데 나서스가 하다 보니까 재밌더라고. 그래서 나서스 유튜브 영상 보면서 막 공부해가지고 나서스 했었거든.
Launch attack! Blood!
오, 좋다 좋다. 그렇게 해서 top 나서스만 했어요, 진짜.
An enemy has been slain!
top 나서스, top 신병자 그 자체. 나서스만, 잠깐만.
An enemy has been slain!
처치하고. 자, 도망가면서 평타 지속적으로 먹여주시고.
Launch attack!
오케이, 일단 CS 먹자. CS 먹고, 단도, 오케이, 추천템으로 갑시다. 아투랑 제드? 아트록스? 아, 혹시 저랑 시참 같은 거 해보셨어요? 제가 시참 같은 거 자주 했는데. 근데 롤을 오늘 지웠습니다. 오늘 롤, 너무 롤에 대한 짜증이 생겼어. 왜냐면 자꾸 방송하면은 자꾸 막 렉 걸리고 또 맨날 맨날 뭐 업데이트하고 나면은 다시 지웠다가 다시 깔아야 돼서, 아, 이거는 도저히 못 해먹겠다 싶어가지고 그만뒀습니다.
Launch attack!
오늘도 2번 정도 튕겼거든요, 롤 때문에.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롤은 관뒀고, 오늘 그래서 이제 모바일 게임이나 해야지 했는데 롤 같은 게임을 <laughs> 골랐네. 하필이면 고른 게 요즘 인기 있는 게임이더라고 이게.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요. CS 빨리 와야 뭘 하든가 말든가 하는데, 일단 뭐야 둘이나 있네. 도망가자. 그리고 지속적으로 공격스 공격스 올라가셔서 공격스 빠 좋아요.
You have slain an enemy!
뭐야 이거, 이거 좀 애매한 기술이다. 오케이, 맞아주시고.
Double kill!
아, 이 축구공이라서 발에서 축구공이 나오네. 마치 명탐정 코난인데?
올라갑시다. 뭐야, 안 올라가기로 한 거야?
Turtle resurrecting has been slain.
일단 올라가. 나는 상남자기 때문에 일단 올라가자. 봇이라고? 아, 봇인가? 그럴 수도 있겠다. 근데 이거 보전인가? 빠른 전투라 했는데 보전인가? 빠른 전투가? 자, 일단은 요거 템 먹자. 템 먹어서 공격력 증가. 도망스, 이제 도망갈 시간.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드디어 세 번째 기술 생겼어. 이게 약간 궁극기인가? 갑시다 우리. 아니면 이거 먹던지. 아, 뭐야. mid 갑시다. mid. 나 mid 갈게요. mid 지원해줘. 아, 소라게 먹을 거야? 아, 그러면은 먹어야지.
An enemy has been slain.
먹자. 좋아, 축구공 차주시고.
Launch attack!
좋아, 이거 잡았고 내려가자. 밑에 게 훨씬 좋네. 이거 때리고 착, 착, 착.
Launch attack!
궁극기 착, 착, 착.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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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An enemy has been slain.
오케이. 올라가서 어딨냐?
Killing spree!
없다. 아, 다 잡아버렸네요. Nice. 이제 어디로 갈까? 나는 bottom 쭉 올라갈게. 뭐야, 우리 편 왜 저기 있냐? 파란색. 위에서 내려오고 있어. 방향이 왜 저렇죠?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뭐 아무튼 간에 어찌됐든 오야, 얘 죽을 것 같다. 위험한데? 뭐 하다가 위에서 여기로 내려왔지? 이상하네. 일단 CS 빨리 먹어주시고 도망스 요거 반대로. 아, 이게 탈출도 가능하고 요런 거구나. 좋았어. 민첩의 신발.
Launch attack!
아, 민첩이 올라가요. 여기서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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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시고 도망스.
Killing spree!
그리고 슬쩍 보면서 촤 하고 도망을 가면서 적당히 보다가 궁극기 촤! 오카이. 공 차주시고요. 도망스. 오케이, 잘 갔고 여기서 계속해서 깐짝깐족 깐족대요. 깐족이 그 자체. 파! 도망가자. Mid로 갑시다. Mid로 갈 타이밍. 여기 왜 3명이나 있냐? 여기가 이제 맛집이 뭐야. 내가 너무 잘하니까 전령하고 바론 있냐고요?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저기 위에 있는 게 아마 바론인 것 같은데? 일단 얘 잡고 오케이, 학살 중입니다.
Killing spree! Launch attack! Mega kill!
Ward는 없나? Ward는 없나 보다. 이게 아마 전령이나 뭐 그런 거겠죠? 굳이 치면.
Killing spree!
내가 이거 잡을 수 있을까? 못 잡을 것 같은데? 도망가자. <laughs> 못 잡을 것 같네요. 아, 지속적으로 체력이 회복되는 회복 버튼도 있습니다. 예, 말하자면은 점멸 같은 거죠, spell. 올라갑시다. 저기 top 해치워주자. 나 충분히 컸어, 지금. 잘 커가지고. 뭐야, 이거. 아, map이 커지기도 하는구나. 올라갈게요.
여기서 적당히 보다가 파, 파, 파 좋아요. 그 다음에 파, 파, 파. 괜찮아. 이거 잡는다. 나이스. 잡아버리고요. 야, 롤을 이렇게 쓰면 얼마나 좋았을까. 롤 이렇게 쓰면 시청자 겁나 많이 받겠다. 올라가셔서 여기서 CS 꾸준히 먹어주시고, 차. mana가 없나? 아, mana가 없구나. 집 갔다 오자. 이거만 먹고, 이거만 먹고 집 갔다 오자. 막타 무엇? 잘하는데? 나 진짜 모바일 게임은 이렇게 잘한다. 모바일 게임은 이렇게 잘하는데 왜 롤은 못할까? 좋아, 체력 회복, mana도 회복. 마나 회복하고 이제 mid 뽀개고 끝내겠습니다. 나 충분히 컸거든요. 클 만큼 컸기 때문에 mid 뽀개면 게임 끝입니다. 자, 갑시다. 일단 mid에 적 나왔고요. Mega kill. 아, 좋다. 야, 여기서 호응 와라. 호응 와. 촤 하고 여기서 촤 하고 오카. 호응 다 필요 없이 그냥 잡아버리네요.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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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자, 여기서 꾸준히 공격 넣어주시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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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잘못했다, 잘못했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얘가 아마 red겠죠? Red일 것 같고. 좋아요. Mid 뽀개자, mid. 파, 파, 뭐야, 이거. 추천해주는 걸로 그냥 갑시다. 뭔지 모르겠지만. 좋았어. 포탑 뽀개시고, 그 다음에 올라가요. 올라가서 minion 잡아주시고, 좋아. 이거 포탑 뽀개요. 오케이. 좋았어. 가렌? 가렌 같은 게 있었어요? 나 못 봤는데. 아, 일단은 공격. 와, 축구공 계속 차기. Nice. 발에서 계속 축구공이 나오네. 진짜 명탐정 코난인가? 허리에 벨트라도 있나? 난 mid 뽀개고 있어. Mid 뽀개면 이 게임 끝나는 게임. 결국은 타워 부수는 게임, 타워 디펜스 게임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nexus를 포워 해주시면 끝난다. 이 앞에 포탑이 두 개가 없구나. 펜타스톰은 있던데. Victory, 승리합니다. 좋아, 레벨 상승. 계속합시다. 다음에 보유량이 충분합니다. 영웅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아하. 마블 퓨처 파이터도 해보고 싶다. 유도라. 이거 보니까 마블 퓨처 파이터 하고 싶네. 나중에 마블 퓨처 파이터도 해봐야지. 빠른 대전합시다. 게임 시작할래. 입장. 이번에는 어떤 캐릭터 해볼까? 이번에는 아까 받았던 조자룡? 조자룡을 한번 해볼게요. 뭐야, 전투 스킬을 고를 수 있네? 영어로 돼 있어서 잘 아, 장비 플랜. 딜링 정글, 그리고 burst deal. 아, 내 장비가 그렇고 인기 장비. 인기 장비로 가는 게 좋긴 해요. 제일 top에 있는 인기 장비로 갑시다. 그래서 요거 사용, 요렇게 합시다.
자, 교환 성공했고. 너무하면 질리는 게임이라고? 그런가? 롤이 여러분 질립니까? 롤은 별로 안 질리는데. 모바일이라서 질릴 수 있나?
Welcome to Mobile Legends!
Welcome to Mobile Legends.
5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얘는 대시랑 제어가 있네. 일단 제어부터 먹고요.
Smash them!
얘는 어디 갈까? 나 mid로 가자.
All troops deployed!
나 은근 잘하는 듯. 일단 단검 먹고 시작합니다. 아, 마블 퓨처 파이터 질린다고 노가다 게임이라서. 아하. 나도 예전에 많이 해봤어요. 많이 해봐서 어떤 게임인지는 알고 있어요. 단순 노가다 게임이긴 하지만 그래도 재밌으니까. 뭐야, 깜짝이야. 공격. 뭐야, 얘 잡겠는데? 잡는다. 이거. 이거 잡는다. 이거 잡는다. 평타만 해도 충분히 잡겠다. 이거 평타만 해도 충분히 잡아버리고요. Nice. 이거 공격 속도 올리자. 그 다음에 요거 먹고 갑시다. 포탑 뽀개요. 예, 시작 게임한 지 얼마 됐다고 3분 만에 포탑 뽀개버리기.
An enemy has been slain. Attack!
거의 아까 걔는 불츠 같았지, 그치?
An enemy has been slain.
아, 올라프 다리우스? 아, 그랬어? 잠깐, 안돼! 회복, 회복. 다행.
Executed.
일단 귀환하자. 귀환했다가 다시 돌아오는 게 낫겠어.
Executed.
Execute. 어떡하냐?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체력 회복됐다. 가자. 아, 목표가 있으면 이거 움직이는 뭐가 있나, 얘? 도태는 뭘까?
Executed.
저거 빨리, 빨리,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없어, 없어, 없어. 오케이. 좋아, 없었고, 2레벨. Skill point 2레벨 갑니다. 현재 레벨은 3레벨. 흡혈망치랑 단검이 있는데, 이거 흡혈망치로 가자. 좋아, mid 뽀갭시다. 이제 minion이 없네. 아, minion이 없는데. 그래도 한두 대라도 때리는 게 좋겠죠?
An enemy has been slain.
그리고 도망가자. 뭐지? 상대 mid가 왜 없어졌지?
Resurrecting soon.
무서워서 도망갔나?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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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그 적당히 때를 봐서 지금 얘가 2레벨이구나. 그럼 해볼만하다. 촤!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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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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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요호! Nice. 잡았어요. 속도의 신발. 속도를 좀 올립시다. 차, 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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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촤. 오케이. 자, 빼, 빼, 빼. 조심하고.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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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빼. 조심하고. 차, 차, 차. 오케이. 잘하고 있어. 이렇게 공격해서 다 잡아버리고 결국은 포탑까지 뽀개버립니다. Good. 그리고 신발은 신발 아니고 단검 사자. 올라갑시다. Mid 이제 다 뽀개면 돼요. 야, 2렙 뭐야, 레벨 차이 엄청나는데도 오네. 그럼 오면은 받아주지 뭐. 자, 이거 궁극기다. 받아라.
Been slain.
빠! 좋습니다. 올라가세요.
여기서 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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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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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오, 조심, 조심. 다시 가, 다시 가. 이 녀석이 어디서 감히? 오케이, 잡아주고. 근데 미니언이 이렇게 조그맣게 밖에 안 오냐? 많이 좀 오지. 좋아요. 이런 식으로 하면서 군단의 대검 뭐야, 아이템 획득. 자, 포탑. 이번에도 뽀갤 수 있을 것 같은데. 곧드 포탑 뽀겠고요. 도망갑시다. 도망가서 적당히 보다가 CS를 냠냠. 그리고 또 오죠? 저 바보가. 그 오면은 내가 이렇게 빠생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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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라! Mega kill nice. 다음에 때려주시고요. 뭐야 이거, 하스의 발동. 하스의 발토? 하스스톤? 아무튼 여기 때려주시고 때려주시고 여기를 때려주시고 그 다음에 포탑을 촤 촤 촤. 롤에서는 3렙 2명이 5렙은 충분히 잡는다고. 아하. 하지만 여기서는 불가능하다고. 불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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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가능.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아무튼 쓰러뜨립니다. 난공불락 나왔고요. 아, 자, 다음에 올라가서 난 그런 걸 못 봤는데 그런 걸 많이 보셨나 보네. 도망가자. 쟤는 5렙이다. 쟤는 좀 한다. 일단 이거 먹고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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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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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리 호호 야 야 야 야 야. 어허. 조재영이 찍어서 우리 편으로 가져오네. 어마어마한 녀석이다. 뭐야, 쟤 또 온다. 우리 칼 조심. 칼로 먹고 칼도 먹고 단도 먹고 적당히 보다가 미드를 계속 뽀개요. 두 명이나 있는데 내려가자. 그냥 내려가서 bottom을 뽀개버리자. 계속 내려오네. 지구 끝까지 찾아오려나? 그러든지 말든지 일단 내려갑시다. 그리고 bottom에서 합류해요. 자, 올라갑시다. 뭐야? 아니 왜 포탑에서 맞아 죽는 거야? 이해를 못하겠네. 도망 도망 도망. 이 녀석이 찍어 누르고 궁극기 써버리고 탁 해서 아, 도망가자. <laughs> 버렸어. 친구를 버렸다. 뭐 갈까? 지금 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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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내가 이 녀석을 잡아버리겠다! 오케이. 여기 뭐 없었나? 아, 없었어. 나이스. 좋았어. 이득 받고요. 좋아. 미니언 빨리 들어가라. 왜 안 들어가냐 저거. 포탑이구나. 지들끼리 싸우고 있네. 그럼 여기 버리자. 여기 버리고 딴 데 미드 갑시다. 자, 미드 가서
Slain. Launch attack!
이게 뭔가 더빙이 영어로 돼 있으니까 좀 신기한 느낌이다, 뭔가. 이 녀석이 어디서 감히 가만두지 않겠어. 야스, 야스, 야스.
Legendary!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이것도 해치워버리고, 너도 해치워버리고.
Double kill. Launch attack!
도망가자. 뭔가 느낌이 쎄한데? 빠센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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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센까. 요것도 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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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촤. Nice, 이겼어요.
Launch attack!
승리.
Victory!
Victory. 계속. 좋아, Good. 네, 요렇게 하는 게임이었고요. 되게 재밌는 게임인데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